안녕하세요. 따뜻한 경북교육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교육 매거진입니다. 얼마 전 스승의 날이 있었죠. 오랜 시간이 지나도 기억에 남는 그런 선생님, 한두 분씩은 가슴속에 품고 계실 텐데요. 오늘 경북교육 매거진 첫 순서로는 학생들로부터 또 동료 교사들로부터 많은 존경과 사랑을 받고 있는 한 선생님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안동 풍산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태영 선생님인데요. 선생님을 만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강태영 선생님은 교단에 들어선 지 23년째인 베테랑 교사. 선배 교사였지만 교사로서의 열정과 순수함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주 열성적인 수업 진행은 물론이고 학생들을 친절하고 다정하게 대하는 모습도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교무 담당의 강 선생님은 담임을 맡고 있지는 않지만 학생들에게 쏟는 관심과 애정은 그 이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다정하게 가르쳐 주시고 수업할 때도 친절하게 해주시고 한 개를 물으면 많이 많이 답변해 주세요.
특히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학교 생활에 힘겨워하고 있는 학생들을 각별하게 챙기고 있다고 했는데요. 선생님도 어린 시절 다소 힘든 시기를 보냈던 터라 더욱 애착이 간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 보면 잘 적응하지 못하는 학생들을 바라보면 좀 더 애정이 가고, 그리고 그 아이들 잘 챙기다가 보면 또 다른 아이들까지도.
선생님이 줄곧 보여준 모범적인 태도는 교육계에서도 두루 인정받으며 올 상반기에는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큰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동료 교사들이 바라보는 강 선생님은 어떤 분일까요? 서로서로 나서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항상 30분 일찍 학교 오셔가지고 학교 학생들을 한 번씩 다 둘러보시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들 가정사를 다 파악하시고 경제적 지원이나 아니면 정서적인 지원을 해줘야 될 애들을 다 알고 하나하나 파악해하고 계시고요.
이런 분과 함께 근무하게 된 것을 크게 기쁘게 생각하고 우리 선생님들뿐만 아니고 아이들, 학부모들, 많은 분들이 강태영 선생님을 존경하고 따라 해보려고 하는 정말로 모델과 같은 그런 선생님이십니다.
강 선생님은 학교에서 아이들을 만나는 그 자체가 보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학교에서 본 선생님의 모습에선 즐거움과 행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바라볼 때, 그리고 아이들이 웃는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내 마음도 기쁘고 즐겁습니다. 그래서 내가 교사가 된 게 참 행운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학생들과 함께해서 행복하다는 강태영 선생님을 교육 매거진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울진의 한 산골 학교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 학교에는 드론 축구단이 창설돼 학생들이 드론 삼매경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교육 매거진이 그 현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경북에서 울릉도 다음으로 오지로 꼽히는 울진군 금강송면에 있는 삼근초등학교. 방과 후 학생들이 강당에 모여 드론 조종법을 배우고 있는데 이 어린 학생들이 바로 삼근초등학교의 드론 축구단 멤버입니다. 아직은 초보 단계지만 훈련을 거듭하며 아이들의 드론 조종 기술은 일취월장하고 있는데요. 함께 어울려 하다 보니 드론 축구를 배우는 시간은 더욱 즐겁습니다.
집중력을 키울 수 있어서 좋고요. 친구들과 오손도손 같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서 좋은 점도 있고요. 그리고 조종하는 방법이 게임처럼 재밌어서 쉽게 배울 수 있어요.
드론을 날리면서 잘 안 날려질 때 인내심을 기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또 드론을 같은 팀과 팀 조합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학교의 전교생은 본교와 분교를 다 합쳐서 14명입니다. 이 가운데 드론 축구단 선수가 7명으로 전교생의 절반이 드론 축구에 뛰어들었습니다. 드론 축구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신개념 스포츠로 꼽히는 종목으로 전국 각지에서 점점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아이들은 드론 축구를 즐기면서 드론 조종법도 자연스럽게 익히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드론 장비를 구입해주고 드론 축구장까지 꾸미는 등 학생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축구단은 어엿한 학교의 대표로 전국대회 입상이라는 다부진 목표도 세웠습니다.
본교에서는 드론 동아리를 창설하여 제4차 산업혁명의 중심인 드론 조종법을 자연스럽게 익히게 하도록 지도하고 있고, 올해 가을 전국대회 입상을 목표로 오늘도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와는 멀리 떨어진 오지마을 학교에서 남매처럼 오손도손 지내고 있는 학생들. 아이들이 날리는 드론이 꿈을 펼칠 수 있는 하나의 날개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네, 독서를 지혜의 샘이라고도 하죠. 그만큼 독서는 중요하고 특히 어릴 때일수록 책 읽는 습관은 아이의 삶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이들이 도서관에 앉아 의젓하게 책 읽는 모습 상상해 보셨나요? 교육 매거진에서는 포항의 한 초등학교에서 시행하고 있는 독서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립니다.
첫 수업이 시작되기 전 아침 시간, 포항 대흥초등학교 도서관에는 벌써부터 아이들이 모여 있습니다. 내용 하나라도 놓칠까 눈과 귀를 크게 열어놓고 집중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참 예쁜데요. 이 학교는 아이들에게 독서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 1, 2학년을 상대로 책 읽어주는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몇 번을 거듭하면서 이제 아이들은 책과 도서관이 익숙해졌습니다.
혼자 읽을 때보다 더 어머니들이 읽어주시는 게 더 재미있고 실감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책도 더 많이 많이 읽고 싶어요.
아이들을 위해 몇몇 학부모들이 뜻을 모아 책을 읽어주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감상을 듣다 보면 기발한 상상력이나 사고력에 놀랄 때가 많다고 합니다. 어쩌면 책 속의 넓은 세상이 아이들 생각의 지평을 넓혀준 게 아닐까요?
생각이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나무와 같다는 거를 정말 제가 느끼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아이들한테 배울 점이 더 많고 어른들이 생각하지 못한 내용들과 생각들, 이야기들을 할 때 제가 그 부분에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3학년 이상부터는 직접 책을 읽습니다. 여기에 선생님도 동행해 책을 읽고 서로의 생각을 교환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듭니다.
상상력이 풍부해지고 처음에는 재미없었는데 계속 읽다 보면 재미가 있게 돼요.
사실 요즘은 책보다는 스마트폰을 보는 풍경이 더 흔하죠. 그래서 책을 읽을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책을 가까이 하지 않고 핸드폰 게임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지양하고 책과 가까이 해서 많은 책 속에서 우리 끼와 꿈을 찾도록 하기 위해서.
독서의 즐거움을 알아가는 학생들, 삶의 스승이 되어줄 책을 스스로 만나는 법을 일깨워가고 있습니다. 네, 책은 우리를 여행하듯 또 다른 세상으로 데려간다고 합니다. 책을 고른 다음 첫 장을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네, 오늘 교육 매거진이 준비한 교육 현장의 따뜻한 소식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생생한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